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함께 보십니다. 야고보서 3장 18절부터 3장 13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성경은 374페이지 근처에 있습니다. 야고보서 3장 13절부터 18절, 우리 한 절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다 같이 읽습니다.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찬양합니다. 아멘. 요즘 매일 오전에 집 앞에 있는 작은 동산에 올라갑니다. 뭐 한 90m 정도, 100m가 채 되지 않는 그런 높이의 동산의 산인데 올라갈 때마다 참 많은 것을 보여줍니다. 푸르른 숲과 나무, 그리고 나무들 사이로 뛰어다니는 다람쥐, 그리고 뱀도 봅니다. <laughs> 그리고 바다가 저 멀리 있는데 꽃게들도 산 위에 돌아다닙니다. 꽤 많이 돌아다닙니다. 신기합니다. 그리고 땅에 떨어진 작은 밤송이와 도토리들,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보이는데, 이 보이는 것들이 이 정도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도 참 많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올라가면서 머리가 상쾌해지고 숲에서 불어오는 바람을 들이마시면 또 세포 속으로 산소가 공급되어지는 것 같은 그런 어떤 생동감 같은 것들이 느껴집니다. 한 달 정도 지속하고 있는데 여러 가지로 좋은 것 같습니다. 아이들이 아빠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좀 하시라고 몇 번 몇 번 권고했는데 귀찮기도 하고 해서 미적미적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해보니까 좋은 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주변에서 자극해 준 우리 아이들에게 고마움을 느끼고 또 여러분들도 이런 활동을 좀 하시는 것이 참 좋겠다는 생각을 가집니다.
잠깐 잠깐 작은 동산이나 공원이라도 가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무한한 그 공기들 그리고 자연의 혜택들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 많이 오진 않았지만 또 말씀 받기 전에 서로서로 사랑 고백 나누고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인터넷으로 예배 드리는 분들도 계시다는데 그분들도 사랑합니다. <laughs> 우리 돌아보시면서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은 또 8월 마지막 날이고 내일은 또 9월 첫째 주 첫날이라 우리 또 대학생들은 내일부터 개강한답니다. 그래서 천안으로 가고 또 각각 자기의 그 학업터로 가는데 어쨌든 내일부터 또 새로운 학기가 시작되네요. 20세기 설교가의 대가를 꼽으라 하면 아마 C.S. 루이스라는 사람을 꼽을 수 있습니다. 근데 그분은 이제 순전한 기독교라는 책을 기록하셨는데요. 1952년에 출판되었습니다. 거기서 이분이 교만에 대해서 언급한 부분이 있습니다. 교만은 모든 죄의 뿌리다. 그리고 교만은 단순한 자존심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아지고자 하는 마음이며 이 마음 때문에 다툼이 일어나고 시기가 생긴다라고 기록한 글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은 이제 기독교적 관점에서 기록한 내용이고 그냥 경영학자적 관점에서 또 이와 비슷한 기록을 남긴 분이 있습니다. 미국의 경영학자인 짐 콜린스라고 하는 사람도 그가 쓴 책 Good to Great, 좋음을 넘어서서 위대함으로 나아가라 라고 하는 그런 책에서 2001년에 출간됐는데요. 성공한 기업과 실패한 기업을 가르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바로 겸손한 리더십이다. 교만한 것이 아니라 겸손함이다 라고 기록한 그런 책의 내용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공동체에 있어서나 개인에게 있어서도 그렇고 공동체에 있어서도 그렇고 교만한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겸손한 마음과 그 겸손한 삶이 필요하다는 것을 설교가의 책에서도 알려주고 있고 경영학자의 책에서도 동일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연구에도 그렇고 신앙적 고백에 있어서도 한 사람을 성장시키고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어 발전시켜주는 그러한 요인이 되는 것은 대동소이 거의 똑같은 요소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렇다면 이러한 논리가 성경 말씀에 비추어 본다면 어떨까 하는 마음이 듭니다. 우리가 삶의 기준을 정하고 받아들이고 받아들이지 않고 하는 이 판단의 기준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삼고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도 이와 같은가 그렇지 않은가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기준이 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의 인생이 어느 곳에 있든지 발전하며 성장하며 아름답게 열매를 맺으며 그리고 그 공동체가 정말로 풍성한 은혜의 공동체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초석이 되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할 지혜가 무엇인지, 정말 경영학자가 말했던 그것이 사실인지, C.S. 루이스가 소개해준 그 내용이 사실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함께 보기를 원합니다. 자, 우리가 이 땅에서 아름답게 성장하고 우리가 속하여 있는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어떤 지혜가 필요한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가진 그 지혜와 지식이 있잖아요. 우리 각자 각자는 살아온 삶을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받아왔고 성장시킨 지혜와 지식들이 있습니다. 그 지혜와 지식을 증명할 수 있어야 되죠. 우리의 삶을 통해서. 그 증명하는 방법이 무엇인지 우리 먼저 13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본문 말씀 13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아멘. 이 글을 쓰고 있는 야고보 선생님은 지혜와 총명이 있는 사람을 어떻게 알아볼 수 있는지 가르쳐 줍니다. 어떤 말이나 이론에 빠삭해서 뭐 논리적으로 말을 잘하는 그러한 어떤 모습으로 지혜롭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죠. 야고보 선생님은 뭐라고 말합니까? 선한 삶으로. 너희들이 알고 있는 만큼 그 삶으로 선한 모습으로 나타나야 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가 가지고 있는 지혜와 지식을 알 수 있다 말씀하지요. 여러분, 세상에서는 지식을 과시하고 자신의 똑똑함을 드러내는 것을 말이나 가르침으로 나타내는 것을 지혜로 여기지요. 학벌을 자랑하고 자신의 그 살아온 경험담을 늘어놓으면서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그러한 것을 지혜롭다라고 생각할 모습이 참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지혜는 전혀, 전혀 다른 것이, 지혜롭다라고 하는 사람의 모습은 전혀 다른 것이죠. 참된 지혜는 온유함으로 나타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온유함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그것은 자신의 능력과 지식을 남을 압도하는 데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남을 세워주고 격려하는 데 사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민수기 12장 3절에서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 하더라라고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모세를 생각해 보십시오.
모세가 온유했다라고 소개하고 있는데 모세의 모습을 보면 뭐 조용하고 얌전하고 약했던 그런 모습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았고 그 사명을 향하여 그 40년 광야 생활을 쏟아지는 여러 가지 많은 혼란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그 200만 명이나 가까이 되는, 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의 때로는 비난도 있었고 때로는 불만도 있었고 불평도 있었던 그 모든 것들을 다 듣고 들으면서도 마지막 어디입니까? 요단강 바로 앞 느보산까지 결국 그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 앞에까지 가는 그러한 삶이 모세의 삶이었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보면 이 온유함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주어진 사명의 길을 끝까지 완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명이 그 속에 있으니까 어떤 여러 가지 많은 공격이 오더라도 불평이 뒤에 있더라도 그 악한 조건들이 앞에 펼쳐지더라도 얌전할 수 있는 것이죠. 왜요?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왜요? 사명이 그 속에 바르게 세워져 있으니까. 이 온유함이라는 것은 이것입니다. 힘이 없어서 얌전한 것이 아니라, 힘이 없어서 그냥 조용한 것이 아니라 그 속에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이 있기 때문에 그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모든 것들을 쳐낼 수 있는 그러한 성품이 온유함인 것이죠. 그러한 온유함으로 나타나는 것이 지혜와 지식이다, 총명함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이 길 가운데 갈 때에 이러한 지식과 지혜의 총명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는 우리가 그렇다면 오늘 야고보 사도가 참 그 위로부터 난 지혜로 살아야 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위로부터 난 지혜도 있고 땅에서부터 난 지혜도 있다라고 비교하면서 대조하면서 말씀합니다. 먼저 우리가 땅에서 나타나는 지혜가 무언지 좀 우리 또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들이기 때문에 그것을 알고 그것을 조심하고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야 되겠죠. 우리 두 번째 땅의 지혜는 무엇인지 좀 함께 보겠습니다. 14절부터 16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아멘. 야고보 선생님은 우리에게 이 땅의 지혜에 대해서도 하늘의 지혜에 대해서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먼저 땅의 지혜의 특징이 있다는 것이죠. 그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읽었던 것처럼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는 것이라. 거짓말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여러분, 시기가 뭡니까? 독한 시기라고 말하는데 땅 위에 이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 알고 있죠. 이 시기라는 의미에 대해서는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질투하는 것이죠. 뭐 흔하게 직장에서나 교회에서나 뭐 주변의 동료가 아니면 상사에게 그리고 리더에게 인정받고 칭찬받으면 아, 나보다 못하는 것 같은데 왜 저 사람만 편애하지? 뭐 이런 것들 질투하는 거죠. 이런 것들은 땅에서 일어난 것이다. 땅의 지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질투에 불타올라서 그 사람을 짓밟고 이겨서는 그 경쟁력에서 이겨서야 하는 그러한 것은 땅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공해서 의미가 없다라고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죠. 다툼은 뭡니까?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는데 그것은 자신이 옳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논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느 회의에서나 어떤 의견을 나누는 자리에서 자신의 의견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끝까지 논쟁해서 상대의 의견을 폄훼하기까지 하면서 깎아내리려고 하는, 왜요? 자기의 의견을 수렴하고 관철시키기 위한 그러한 마음으로. 이것이 다툼입니다. 우리 흔하게 매스컴에서 많이 보죠. 정치권에서 꼬리에 꼬리를 물고 비판을 위한 비판, 답이 없는 비판들을 계속 계속 합니다. 이건 다툼입니다. 이것은 세상의 지혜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이 세상에서 오는 지혜인지 하늘에서 오는 지혜인지 우리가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세상의 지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뭡니까? 자랑하지 말라. 이 자랑 역시 우리가 구분해내어야 하는 것 중에 하나지요. 자신의 지식과 자신의 능력을 과시하는 것이 자랑입니다. 대화를 막 하다가 기회를 딱 포착해서 어느 순간 자신의 성과를 딱 끼워 넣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흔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자랑인 것입니다. 이게 이제 고차원적으로 이런 거 잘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최근에는 SNS를 통해서 자신이 하는 것, 자신이 가진 것, 자신의 그 즐거움을 과시하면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인정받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도 보이죠. 이게 여기도 자랑의 그 모습이 세상의 지혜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세상에 주는 지혜입니다. 이 지혜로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뭐 당연히 거짓말은 무엇입니까? 자신을 더 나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시작하는 것이죠.
근데 자신을 돋보이기 위해서라면 어떤 거짓말도 이제 서슴지 않게 하게 되는 그런 모습으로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짓말을 가장 잘하는 존재가 있습니다. 사탄입니다. 사탄은요, 하는 것 모두가 거짓입니다. 자기가 힘이 가장 세다고 하는데 알고 보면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사탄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주변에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 자신을 따르는 졸개들이 많다고 하는, 점점 늘어난다고 하는데 그것도 거짓말입니다. 그러니까 거짓과 연결되어 있는 것은 사탄이 잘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거짓이 계속해서 일어나면 내 삶을 한번 다시금 점검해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사탄으로 지금 따라가고 있는 거 아닌가 하는 것을 발견해야 되는 것이죠. 이러한 것들은요, 뭐라고 말합니까? 뒷부분에 15절 볼까요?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라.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라 라고까지 말씀합니다. 이 자기중심적이고 경쟁적인 그러한 마음에서 나오는 이러한 세상의 지혜는 결국 사단이 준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짐 콜린스 그 경제학자 책에서도 실패하는 기업의 리더들의 보이는 특징에 대해서 말씀했지 않습니까? 성공하는 리더십은 겸손한 리더십으로 그 기업은, 그 공동체는 오래 갔지만 이런 세상의 지혜로 경쟁심과 그리고 거짓과 술수와 이런 것들을 자신의 성과를 과시하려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로는 오래 가지 못했다는 것을 분명하게 결론 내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마지막으로 위로부터 난 지혜는 무엇인가? 이 세상의 지혜는 이러한 것들인데 위로부터 난 지혜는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을 붙잡고 살아가야 할 텐데 그 지혜를 우리가 좀 말씀을 통해서 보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17절 18절 우리 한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17절 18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위로부터 난 지혜는 이 세상의 지혜와 완전히 다른 속성을 가지고 있죠. 뭐라고 말합니까? 17절에 첫째 성결하다. 이 성결은 여러분 다 알고 있는 뜻이죠. 깨끗하다, 순수하다, 순결하다, 그런 의미 아니겠습니까? 이 말은 이제 부정하거나 더럽지 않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 말을 우리의 신앙에 적용한다면 어떤 상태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두 마음을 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히 하나님만 바라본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순결한 우리의 그 상태인 것이죠. 그리고 둘째는요, 화평입니다. 이 화평은 우리 원어로 보면 에이레니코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뜻은 뭐냐면 단순히 싸우지 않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의미를 품고 있습니다.
뭐 피하고 이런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제가 사실은 이 부분 좀 약한데 <laughs> 저는 좀 화평하지 못하고 분쟁이 일어나면 조금 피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도 사실 좀 있거든요. 근데 이 화평, 에이레니코스라고 하는 이 단어의 뜻은요, 적극적으로 평화를 만들어낸다. 그 화평이 있고 분쟁이 일어나는 그곳에 들어가서 적극적으로 화해를 만들어내는 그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화평입니다. 갈등을 일으키는 것이 아니라 화평을 만들어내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이죠. 대화와 소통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그러한 모습이 하늘로부터 주시는 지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관용이죠. 여러분 관용 다 알지 않습니까? 뭡니까? 관용 <laughs> 한번 설명해 보시라면 할 수 있어요? 관용, 이해력, 이해해주는 마음, 포용하는 마음, 물론 그렇습니다. 관용입니다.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요, 온화한, 온순한, 공정한, 너그러운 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관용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실수와 부족함과 이런 것들을 너그러운 마음으로 포용해주고 품어주되 공정하고 합리적인 마음으로 품어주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EPAKES라고 하는 이 관용의 단어에는 공정한이라는 의미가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공의롭고 합리적인 마음이 먼저 있어요. 왜냐하면 악을 포용해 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악은 악으로 포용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공의로운 부분들을 가지고 품어주고 다시 일으켜주라는 것이 관용입니다. 양순하며, 양순은 우리가 흔히 쓰는 단어들이 아닌데 유페이데스라는 원어를 쓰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부드러운, 양순, 부드러운 의미가 있죠. 유순한. 우리가 이제 대화를 하다 보면은 우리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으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간혹 간혹 있잖아요. 상대편이. 그것은 양순하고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양순은 뭐냐면 말을 하면 받아들이려고 하는 열려져 있는 마음. 이것이 양순입니다. 순한 마음이죠. 고집을 부리지 않고 다른 사람의 의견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겸손한 마음을 양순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준 지혜다 말씀하죠. 다섯 번째는요, 긍휼과 선한 열매가 맺혀진다는 것입니다. 하늘의 지혜로 주면. 이것은 생각과 마음에 머물러 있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질적인 삶 속에서 실제적인 열매를 맺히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하늘 위로부터 난 지혜로 살아가게 되면요, 긍휼과 선한 열매로 맺혀진다 말씀합니다. 여섯 번째는요, 편견과 거짓이 없다.
뭐 원어를 말씀을 드려도 저도 뭐 그 주석에 찾아보니까 이 원어를 알지 제가 뭐 외우겠습니까? 편견은 뭐냐면 아디아크리토스고 거짓은 아니포크리스토스입니다. 아디아크리토스, 아니포크리토스. 좀 닮아 있죠. 대꾸가 대꾸적으로 되어 있죠. 아디아크리토스는 편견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구별하지 않는, 편파적이지 않은 그런 뜻입니다. 아니포크리토스는요, 거짓이 없다는 의미인데 가식이 없다, 진실하다 이런 의미죠. 그러니까 선입견을 가지고 있지 않고 진실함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져 있는 그러한 모습의 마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분들, 이렇게 하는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일어나는 모습은요, 화평하게 하는 자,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둔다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늘에서 주시는 지혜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지혜가 난무하고 있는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죠. 우리가 살아가는 그 현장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거짓이 난무하고 경쟁이 난무하고 비난과 시기와 질투가 난무하는 그러한 세상 아니겠습니까? 이것은 이 땅에서 주는 지혜입니다. 근데 이러한 세상에 우리가 두 발을 담고 살아가고 있는데 어떻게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품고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또 실천해야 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세상의 지혜가 난무하는 이곳에서 하늘의 위로부터 난 지혜를 가지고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세 가지만 제가 제시해 드릴게요. 뭐냐 하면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 나의 지혜를, 하늘로부터 온 지혜를 저에게 주시옵소서. 겸손함과 온유함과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가 위로부터 난 지혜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생활에 적용해야 합니다. 시편 119편 98절 100절에는요, 다윗이 뭐라고 고백하냐면 하나님의 계명이 자신을 원수보다 지혜롭게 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을 원수보다 지혜롭게 했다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위로부터 나는 지혜로 살아갈 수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 말씀이 나를 이끌어 간다, 나를 원수보다 더 지혜롭게 하여 주신다라고 다윗은 고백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게 됩니다. 근데 말씀 앞으로 나가야 되는 것이죠.
세 번째 마지막입니다. 세 가지만 준비했습니다. 세 번째 더 있을 수도 있지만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거죠. 말씀을 읽고도 내 마음에 말씀은 말씀이고 내 삶은 따로야 이렇게 생각하면요, 그거는 말씀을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그 말씀이 내 삶을 장악할 수 있도록 내 마음을 열어드리고 내 마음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요, 성령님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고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죠. 성령님께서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고 참된 지혜를 주신다는 그러한 마음을 품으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세 가지죠. 하늘 위로부터 난 지혜로 살아가기 위해서 필요한 것 세 가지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C.S. 루이스 20세기 설교가 중에 대가라 말씀드렸습니다. 그 분이 말한 이 교만의 문제점, 그리고 이 짐 콜린스, 미국의 경제학자, 그분이 발견한 이 겸손한 리더십의 그 효과, 그것은요, 오늘 본문이 제시하는 위로부터 난 지혜의 원리와 일치하고 있습니다. 땅의 지혜는 시기와 다툼에서 시작되어 가지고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을 낳고 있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전쟁이 일어나는 곳이 몇 군데 있지 않습니까? 다 땅의 지혜입니다. 자신들의 잘남, 자신들의 어떤 힘, 강력한 그러한 것들을 가지고 이 과시하고 나타내려고 하는 그러한 것 때문에 땅의 지혜죠. 그래서 나타나는 것이 혼란이고 악한 일입니다. 죽고 죽이는. 근데 이런 모습으로 나타나면요, 어떤 전쟁을 통해서 마치 자기가 그 땅과 원하는 것들을 쟁취하는 것처럼 여겨집니다. 근데 오래 가지 못합니다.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더 큰 상처를 주고 공동체가 무너지고 파괴되어지는 그러한 모습들이 나타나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루이스가 지적한 교만의 결과요, 짐 콜린스가 지적한 반대의 모습인 것이죠. 겸손한 리더십과 반대되는 모습입니다. 위로부터 난 지혜는 성결하고 화평하고 관용하는 특징을 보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런 지혜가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깊은 묵상과 순종으로 이 하늘에서 주시는 지혜로 살아갈 수 있다라고 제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 남아있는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될지 모르지만, 그런데 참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거 참 쉽지 않다는 그런 마음들을 가집니다. 여러분, 세상의 지혜와 하늘로부터 난 지혜가 서로 부딪혀서 싸울 때 누가 이깁니까? 흔히 세상의 지혜가 이기는 것 같아요. 못 살겠어요. 이기는 것 같아서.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이 하늘로부터 난 지혜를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결국 남아있는 것은요, 하늘로부터 온 지혜입니다. 우리가 결국 어디로 갑니까? 천국 가는 거 아닙니까? 천국에 세상의 지혜가 필요하겠어요? 필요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늘로부터 온 지혜로 늘 살아가기로 다짐하고 오늘 제시했던 세 가지 실전 상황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면 결국 마지막 순간에는요, 우리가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하늘의 지혜가 이기게 되어 있다는 말씀입니다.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직장에서, 교회에서 어떤 자리에 있든지 하늘로부터 난 지혜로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시기와 다툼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성결하고 화평하며 관용하는 그러한 삶을 통해서 우리가 속하여 있는 그 공동체, 가정이나 직장이나 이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우리가 서로 협력하여서 힘을 내어서 한번 해보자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 말씀 앞에 나가야 되고 하나님 앞에 나가야 구해야 되고 성령을 의지해야 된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